그림과 같이 질량이 각각 사 킬로그램, 일 킬로그램인 물체 A, B를 실로 연결한 후 B를 손으로 받치고 있다가 손을 치웠다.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단, 중력가속도는 십 미터 퍼 세크 제곱이고 모든 마찰은 무시한다. 기역, A의 가속도의 크기는 이 미터 퍼 세크 제곱이다. 두 물체는 실로 연결되어 하나의 물체와 같이 같은 가속도 운동을 하게 됩니다. 따라서 B를 손으로 받치고 있다가 손을 치울 때 A와 B에는 B에 작용하는 중력만큼의 힘이 작용하여 가속도 운동을 하게 되므로 공식 F는 엠에이를 이용하여 가속도를 구해보면 B에 작용하는 중력은 두 물체의 질량의 합 곱하기 물체의 가속도와 같은 값을 갖게 됩니다. 따라서 가속도는 이 미터 퍼 세크 제곱임을 알 수 있습니다. 기역은 맞는 보기입니다. 니은, 실이 B를 당기는 힘의 크기는 팔 뉴턴이다. B에 작용하는 힘의 관계를 살펴보면 B에는 아랫방향으로 중력과 윗방향으로 실이 B를 당기는 힘이 작용하게 됩니다. 두 힘은 B에 작용하는 알짜힘과 같으므로 B에 작용하는 중력 마이너스 실이 B를 당기는 힘 X는 B에 작용하는 알짜힘과 같으므로 일 킬로그램 곱하기 이 미터 퍼 세크 제곱하여 이 뉴턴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실이 B를 당기는 힘인 X값은 팔 뉴턴입니다. 니은은 맞는 보기입니다. 디귿, 손을 치운 후 B가 이 미터 내려갔을 때 B의 속력은 루트 이 미터 퍼 세크이다. B는 등가속도 직선 운동을 하므로 등가속도 직선 운동 방정식 중에 하나인 이 공식을 이용하여 속력을 구해보면 처음 속도는 영이고 가속도는 이 미터 퍼 세크 제곱에 이 미터를 이동하였으므로 B의 속력은 이 루트 이 미터 퍼 세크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따라서 답은 사 번입니다.